사실 뉴스쿨과 올드스쿨의 싸움은 발성법이 발전하면서 뮤지컬 분야뿐 아닌 성악 분야에서도 개혁의 바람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전공 분야뿐 아닌 다양한 장르의 적용과 응용, 도전이 가능한 발성법으로 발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드스쿨은 그런 모습을 정말로 무시하고 싫어한다 라고 유명 대학을 다니는 성악 전공자 제자들이 직접 말하고 있는데요. 그 온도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혹 성악 발성을 통해 뮤지컬에 도전하고 싶다면 뉴스쿨의 다양한 발성 적용에서 답을 찾아야지 올드스쿨에서는 절대로 답을 찾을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아야 합니다. 뉴스쿨 뮤지컬 발성법 또한 다양한 장르 적용과 응용, 도전이 가능한 가장 근본적인 발성법이란 사실에 자부심을 갖고 여러분의 꿈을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올드스쿨과 뉴스쿨 뮤지컬 발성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제가 말한 뉴스쿨의 내용은 성공한 뮤지컬 배우와 뮤지컬 음악 감독이 말한 내용과 뮤지컬의 근본과 원리 원칙을 기반으로 설명한 것이라 신뢰도가 매우 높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